응. 아, 예쁘다. 예뻐. 예뻐. 응.
그치?
응.
신발도 많아. 시간 나가면 저기 좋아. 일단 신발은
아, 신발 엄청 많다.
됐어? すいません。はい。日帰りですね。はい。いくらですか？
1000円ですね。
1000円。はい。
お二人でですね。
韓国からいます。
あ、ですか。はい、どうぞ。
どちらですか？ここ。ね。はい。
몇 시부터?
시간.
응. 지금 몇 시지?
뭐
아, 지금 30분이라고?
12시부터.
12시? 응, 12시.
응, 12시. 오케이. 식사. 응, 켰어요.
자,
지갑도 이 휴지도 수건으로 알지?
예.
응.
몇 장, 129 여기네. 문 한번 열어보세요.
왜 돈도 없대?
예. 문 닫고. 여기 있다.
아, 여기 남자.
남자가 여기.
아니, 여기 같이 있어. 여기 남이야.
그래.
그러면은 어디? 화장실.
그럼
그러면은 이따가 12시에
일단 사람 있나 한번 봐봐.
응, 여기서 보시죠.
여기 화장실이야, 이거.
어?
저쪽, 이쪽에 있잖아. <laughs>
아, 그래. 이따 여기서 만나요?
응? 아니, 여기야, 여기.
아니,
여기 와서.
뭐야? 오늘 운 좋다, 야.
어, 네.
오늘 목요일이지. 내일은 또 쉬어.
오, 야,
점이구나. 이거 딱 하루네. 26, 27, 28.
음,
전관 가식길이 입욕이 하지 않습니다.
아, 잘 됐다. 오늘 진짜 운이 좋았네. 가는 길 또한 아름답습니다.
아, 있어. 수박 해볼 만하지. 아까 식사도 잘 차려져 있던 것 같은데.
그러게요.
휴식, 그지?
또 그 내탕이 뭐가 있을까?
어?
뭐가 있을까? 이게 아까 그 탕이 다인가?
이탕하고 홍육탕하고 또 대절탕하고 뭐 이렇게 있는데 담갔다 쉬고 담갔다 쉬고 하는 거지 뭐.
어.
그 시간 시작하는 시간에 딱 오는구나.
쫙 빠졌네, 차가. 여자들 많이 있었어?
아니요, 처음에 2명 있다가 한 명은 나가고 또 한 명은 10분 전에 나가고.
하나, 둘, 두 명, 두 명 나갔는데. 근데 왜 차가 이렇게 쭉 빠졌지?
그 4대. 하나씩 왔다 그래도 4대네.
그렇지.